통합과학 이 삼 단원에서 두 번째 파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전자 증폭 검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검사는 너무나도 유명한 피씨알 검사와 동일한 표현입니다. 이 검사는 병원체의 유전자가 들어있는 핵산을 검출하는 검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핵산은 디엔에이와 알엔에이를 지칭합니다. 이 검사의 특징이 있는데 중합, 효소, 연쇄 반응을 이용합니다. 얘는 피씨알과 동일한 표현이고 피씨알의 약자는 Polymerase Chain Reaction입니다. 피씨알 이렇게 됩니다. 이걸 하는 장치를 이용하여 증폭하여 분석하는 게 바로 피씨알 검사입니다. 그러면 원리를 살펴보겠습니다. 검체에 들어있는 병원체의 핵산은 극소량입니다. 그래서 여러 번 복제하여 증폭하면 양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병원체의 유무를 정확하게 파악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번 피씨알을 시행할 때마다 핵산이 두 배씩 증폭이 됩니다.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정보는 N번 피씨알을 시행하면 핵산이 이의 N승배만큼 증폭이 됩니다.
이 그림을 보면 알 수 있는데 한 번 사이클이 돌아갈 때마다 두 배씩 증폭이 되기 때문에 n번 시행하면 이의 n승, 즉 이의 n제곱배만큼 증폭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변성 단계입니다. 영어로 denaturation이라고 합니다. 이 단계는 가장 온도가 높은 단계입니다. 이때는 디엔에이의 이중 가닥이 분리가 됩니다. 두 번째 단계로 결합이 있습니다. 이거는 영어로 annealing이라고 합니다. 온도가 가장 낮은 단계입니다. 이때는 primer라고 하는 물질이 있는데 얘가 결합하는 단계입니다. Primer가 무엇인지는 이따가 아래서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단계는 신장입니다. 영어로 elongation이라고도 하고 extension이라고도 합니다. 온도가 일 단계와 이 단계의 사이에 존재를 하는 단계입니다. 이때 디엔에이가 합성이 됩니다. 이걸 모식도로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계는 바로 denaturation, 즉 변성 단계인데 가장 온도가 높기 때문에 이때 디엔에이 가닥이 분리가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는 온도가 가장 낮은 관계로 이 빨간색 덩어리가 primer라는 건데 primer가 달라붙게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계로 신장 단계가 있는데 이 신장 단계는 중간에 온도를 가지고 있게 되어서 디엔에이가 점점 합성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확한 숫자의 온도는 몰라도 괜찮습니다. 디엔에이의 특징과 상황에 따라서 숫자들은 달라지기 때문에 이 숫자들 자체를 기억하실 필요는 없고 상대적으로 온도가 어떤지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primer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primer가 나왔는데 primer의 정의는 디엔에이를 복제할 때 시작점이 되는 작은 핵산 조각입니다. 즉, 시작점이 된다라는 걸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특징은 피씨알을 시행할 때에는 디엔에이 primer를 사용합니다. 하지만 생체 내에서는 알엔에이 primer를 사용합니다. 핵산이라고 하는 건 디엔에이와 알엔에이 둘 중에 하나인데 피씨알 때는 핵산 중에 디엔에이, 생체 내에서는 핵산 중에서 알엔에이를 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네, 조금 더 이거에 대해서 심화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알엔에이를 사용하는데 우리는 지금 디엔에이를 복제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 알엔에이가 필요가 없는 상황인데 알엔에이로 생체 내에서는 primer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디엔에이를 최종적으로 가공을 할 때는 알엔에이 primer를 디엔에이로 바꿔주는 작업을 거치게 됩니다. 네, 이 부분까지는 이제 이 범위가 아니기 때문에 참고사항으로만 아시면 됩니다. 얘가 나중에 디엔에이로 교체가 되는 작업을 거친다라는 거 참고사항으로 기억하시면 되고, 피씨알 때는 디엔에이, 생체 내에서는 알엔에이 primer 쓴다. 근데 하지만 알엔에이 primer는 나중에 디엔에이로 대체가 되는 과정을 거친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두 번째로 이 정의를 가지고 있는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사회에서 다양한 분야에서 수집한 방대하고 복잡한 데이터의 집합이자 다양한 분야에서 수집되어 디지털 형태로 저장된 큰 규모의 데이터라고 하는 걸 우리는 빅 데이터라고 정의합니다. 형태는 수치자료, 글, 영상, 음성 등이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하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정의를 가진 것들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이용하여 현실 세계와 컴퓨팅 장치가 상호작용하는 시스템이자 현실 세계의 데이터를 입력받아 컴퓨터로 처리한 후 그 결과를 다시 현실 세계의 장치로 출력해서 상호작용하는 컴퓨팅 기술이라는 정의를 가진 걸 우리는 physical computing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말 그대로 physical computing 이라고 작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하드웨어라고 하는 건 컴퓨터 시스템을 구성하는 눈으로 보고 만질 수 있는 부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소프트웨어라고 하는 건 컴퓨터 시스템을 구성하는 눈에 보이지 않는 부품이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피지컬 컴퓨팅의 특징이 있는데 바로 마이크로 컨트롤러, 즉 영어로는 그대로 마이크로 컨트롤러 이라고 하는데 얘와 같은 처리 장치로 피지컬 컴퓨팅의 제어가 되게 됩니다. 또한 다양한 입출력 장치로부터 외부의 정보를 입력받거나 반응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다는 특징을 가집니다. 모식도를 살펴보자면 현실 세계와 디지털 세계가 서로 연결이 되어 있고 서로 상호작용을 해서 얘가 얘로 갔다가 얘가 얘로, 얘가 얘로 갔다가가 서로 왔다 갔다 거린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삼 단원에서 두 번째로 과학기술의 발전과 쟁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러한 정의, 즉 사물의 센서와 통신기술을 내장해서 인터넷에 연결하고 서로 정보를 교환하여 작업을 수행하는 기술이라는 정의를 가진 걸 우리는 사물 인터넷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아이오티라고 쓰는데 I랑 T는 대문자고 O는 소문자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얘의 약자로는 Internet of Things라고 합니다. 즉 대문자인 건 얘, 얘, 소문자인 건 얘 이렇게 됩니다. 또한 얘네들의 특징이 있는데 상황마다 사람이 개입하지 않아도 스스로 조종과 제어가 가능하다라는 특징을 가지게 됩니다. 활용의 예시들이 있는데 앞에 스마트라는 단어가 붙습니다. 스마트 홈, 스마트 팜, 스마트 건강관리 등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팜이라고 하는 건 영어로 팜을 그대로 읽은 것입니다. 즉 번역을 하면 농장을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두 번째 파트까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